앨범의 각 곡은 직관적이고 간결한 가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티스트들은 자신이 겪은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가사를 작성하였습니다. 이는 청취자들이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합니다. 특히 가사 속의 스토리와 감정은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여운을 남기며 각 곡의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느끼게 해줍니다. 이번 앨범은 여러 유명 프로듀서와 작곡가들이 참여하여 높은 퀄리티의 곡을 만들어냈습니다. 이들은 각 아티스트의 스타일을 이해하고 존중하면서도 최상의 결과물을 위해 아티스트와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작업하였습니다.